창세기 이 장 천지 하늘 땅과 만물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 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 성스럽고 위대하다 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 처음으로 만듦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 편히 쉼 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 하늘 땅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에 내려 겪어온 걸 냐티안에 보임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 땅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 생생한 기운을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 살아있는 사람의 마음의 작용을 맡고 생명을 부여한다고 여겨지는 비물질적 실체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 목숨 나무와 선악 착함과 악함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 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 물줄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하는 곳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 땅을 갈아 농사를 지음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 착함과 악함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 부부로서의 짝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 집에서 기르는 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 동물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 부부로서의 짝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 아버지 어머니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 하나가 되다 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창세기 삼 장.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간사하고 꾀가 많다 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작은 산이나 언덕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작은 산이나 언덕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작은 산이나 언덕 중앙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 착함과 악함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눈으로 즐기거나 마음에 느껴 일어나는 생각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눈여겨 볼만한 값어치가 있다 하고 지혜 사물의 도리나 이치를 잘 분별하는 능력 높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 얼굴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무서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 이를 자하고며 내는 묘한 생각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 집짐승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 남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빌고 바람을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 아들 딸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 아들 딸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 여자 몸에 아이가 있음 하는 고통 몸이나 마음의 괴로움과 아픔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 일을 하는데 힘을 들이고 애를 씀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몸이나 마음을 가다듬어 바로잡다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 남에게 재앙이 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빌고 바람을 받고 너는 네 평생 일생 내 수고 일을 하는데 힘을 들이고 애를 씀하여야 그 소산 꾸준한 노력의 결과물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 물을 대지 않고 야채나 곡식을 심는 땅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 눈 코 입 따위가 있는 머리의 앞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의 이름을 하와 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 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 착함과 악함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 같이 되었으니 그 사람 가 그 사람의 손을 들어 생명 목숨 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 영원히 삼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 작은 산이나 언덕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 사물이 생겨나는 본바탕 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작은 산이나 언덕 동쪽에 그룹 천사들과 두루 빠짐없이 골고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 목숨 나무의 길을 지키게 침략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거나 살펴보다 하시니라. 창세기 사 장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 남녀가 잠자리를 같이함 하매 하와가 임신 아이가 엄마 배 속에 있음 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 아들을 낳음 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에 솟안 생산되는 모든 물건 열매로 제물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에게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음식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짐승 몸에 있는 지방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에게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음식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넋에게 음식을 바쳐 정성을 나타내는 음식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 잘못도 없이 꾸지람을 들어하여 안색 얼굴색 이 변 달라지니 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 잘못도 없이 꾸지람을 들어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 얼굴 색 이 변함 달라지니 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 좋은 것을 행하면 어찌 낯 얼굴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 좋은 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 나쁜 것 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 나쁜 것과 너를 원하나 너는 죄 나쁜 것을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 작은 언덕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침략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거나 살피다 자니까 친구나 손아래 사람에게 함께하는 사람입니까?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 억울하거나 딱한 사정을 남에게 하소연함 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 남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빌고 바람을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 주는 힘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 다른 것과 떨어져 있음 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 죄에 대한 괴로움을 주는 일이지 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지면 땅바닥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 하나님의 낯 얼굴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 다른 것과 떨어져 있음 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 잘못한 사람에게 괴로움을 주는 일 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 두드러지게 보이는 특징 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일의 열매에서 벗어나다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 남녀가 잠자리를 같이함 하매 그가 임신 아이가 엄마 배 속에 있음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적을 막기 위해 높이 쌓은 큰 담을 쌓고 그 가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적을 막기 위해 높이 쌓은 큰 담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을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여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 비바람을 피할 수 있도록 둘러치는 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 자기와 같은 시대에 사는 사람들 이전의 모든 사람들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 악기 하포과 퉁소 악기 가는 대로 만들며 여섯 구멍이 있는데 한 구멍은 뒤에 있음을 잡는 모든 자의 조상 자기와 같은 시대에 사는 사람들 이전의 모든 사람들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 그릇 연장 등 만드는 것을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 몸이 다쳐 부상한 자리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한 몸이 다쳐 부상한 자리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 잘못한 사람에게 괴로움을 주는 일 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 잘못한 사람에게 괴로움을 주는 일 이 칠십칠 배일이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과 동침 남녀가 잠자리를 같이함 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오 장. 이것은 아담의 계보 같은 핏줄로 시작된 집안의 시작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달라진 것을 적은 책.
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 만듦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 겉으로 나타나는 생김새나 모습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 만듦하셨고 그들이 창조 만듦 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편안하고 만족한 상태와 그에 따른 기쁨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 자기의 모양 겉으로 나타나는 생김새나 모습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 이 없어지는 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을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야렛은 백육십이 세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길을 같이 가는 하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길을 같이 가는 하더니 하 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 모든 사람이 살고 있는 모임과 땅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라멕은 백팔십이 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 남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일어나도록 빌고 바람하심으로 수고롭게 일생계나 벌이를 위한 육체적 정신적 움직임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 사람의 움직임을 시작하는 것을 위로하고 몸.
을 편히 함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창세기 육 장 사람이 땅 위에 번성 잘 되어 많아짐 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생명을 부여한다고 여겨지는 비물질적 실 체이 영원히 한없이 오래 계속되는 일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 몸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 거인족 골리앗 같은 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 아들과 딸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 용맹스러운 사람라 고대의 시대에 명성 세상에 알려진 좋은 평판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 나쁘고 악한 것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살고 있는 같은 무리끼리 모여 이루는 모임의 가득함과 그의 마음 사람을 움직이는 것, 의로 생각, 어떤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음하는 모든 계획 앞으로 할 일을 미리 생각하여 안을 만듦, 이 항상 언제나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 못마땅히 여겨 탓하거나 미워함이 있을 때에 한숨을 쉼하사 마음 사람을 움직이는 것에 근심 애를 태우거나 불안해하는 마음, 걱정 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 만듦 한 사람을 내가 지면 땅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 못마땅히 여겨 탓하거나 미워함이 있을 때에 한숨을 쉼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 고맙게 베풀어주는 사랑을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 같은 핏줄로 시작된 집안의 시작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달라진 것을 적은 책이니라. 노아는 의인 의로운 사람이요 당대 그 시대 사람의 한평생에 완전한 모자람이나 흠이 없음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 길을 같이 가는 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 정신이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짐하여 포악함 사납고 악함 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 정신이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짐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피와 살 부모 자식 형제자매 들 있는 자의 행위 사람이 어떤 일을 이루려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짓 가 부패 정신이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짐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피와 살 부모 자식 형제자매 들 있는 자의 포악 사납고 악함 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모두 다 없애버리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일정한 크기나 모양으로 둘러막아 생긴 공간 막고 역청 도로 포장용 재료 방수제 방부제 등의 씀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팔꿈치에서 손바닥 끝이 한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팔꿈치에서 손바닥 끝이 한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 팔꿈치에서 손바닥 끝이 한 규빗이라. 거기에 창 뚫어진 구멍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 팔꿈치에서 손바닥 끝이 한 규빗에 내고 그 문 드나들거나 통할 수 있게 만든 여닫는 시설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 큰 물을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 목숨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 몸을 천하에서 멸절 모두 다 없애버리다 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 말로 약속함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와 네 며느리 아들의 아내들과 함께 서로 더불어 한꺼번에 같이 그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들어가고 혈육 피와 살 부모 자식 형제자매 들 있는 모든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을 너는 각기 암수 암컷과 수컷 한 쌍씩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 목숨을 보존 보호하고 보살피고 지켜서 남김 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가축 집에서 기르는 짐승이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오리니 그 생명 목숨을 보존 보호하고 보살피고 지켜서 남김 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 살아가는 데 필요한 먹을거리 식량.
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 절약하여 모아둠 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 무엇을 하게 한 말 하신 대로 다 준행 무엇을 하게 한 말을 좇아서 행함하였더라. 창세기 칠 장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들어가라. 이 세대 살아 움직이는 것이 생겨나서 살아있음을 끝마칠 때까지의 기간 에서 내 노아가 내 하나님 앞에 의로움 떳떳하고 옳다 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 노아는 모든 정결 매우 깨끗하고 깔끔함 한 짐승은 암수 암컷과 수컷 일곱씩 부정한 깨끗하지 못하고 거칠거나 지저분하다 것은 암수 암컷과 수컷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 하늘과 땅 사이에 빈 곳의 새도 암수 암컷과 수컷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 어떤 일의 근원을 온 지면 땅바닥에 유전 물려받아 내려옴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 낮 밤을 땅에 비 땅 위로 떨어지는 물방울을 내려 내 하나님 가 지은 만듦 모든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을 지면 땅바닥에서 쓸어 모아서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노아 명 무엇을 하게 한 말 하신 대로 다 준행 무엇을 하게 한 말을 좇아서 행함하였더라. 홍수 큰 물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와 며느리 아들의 아내들과 함께 홍수 큰 물을 피하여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에 들어갔고 정결 매우 깨끗하고 깔끔함 한 짐승과 부정한 깨끗하지 못하고 거칠거나 지저분하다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 무엇을 하게 한 말 하신 대로 암수 암컷과 수컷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 큰 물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 십칠 일이라. 그날의 큰 깊음 거리가 멀다 의 샘물이 땅에서 솟아 나오는 곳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 드나들거나 통할 수 있게 만든 여다는 시설들이 열려 사십 주야 낮 밤을 비 땅 위로 떨어지는 물방울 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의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 결혼한 여자를 그 남편이 남에게 알리는 말와 세 며느리 아들의 아내 가 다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 생물 나누는 가장 작은 단위대로 무릇 생명 목숨의 기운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이 나고 자라는 힘의 시작.
이 있는 육체 몸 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 암컷과 수컷라. 하나님이 그 노아에게 명 무엇을 하게 한 말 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 노아를 들여보내고 문 드나들거나 통할 수 있게 만든 여단은 시설을 닫으시니라. 홍수 큰 물가 땅에 사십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 평지보다 썩 높이 솟아있는 땅덩이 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십오 규빗 팔꿈치에서 손바닥 끝이 한 규빗 이나 오르니 산 평지보다 썩 높이 솟아있는 땅덩이 들이 잠긴지라 물속에 가라앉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 이 다 죽었으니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빠짐이나 남김없이 전부의 것과 모든 빠짐이나 남김없이 전부의 사람이라. 육지 땅에 있어 그 코의 생명 목숨의 기운 세상에 있는 모든 물건이 나고 자라는 힘의 시작 의 숨 사람이나 동물이 코나 입으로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생물의 생명이 없어지는 일 지면 땅바닥의 모든 생물 살아 움직이는 것을 쓸어 모아서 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 모아서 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 노아와 함께 방주 네모난 모양의 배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백오십일 일 땅에 넘쳤더라.